10월 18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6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8절 끈질긴 기도, 둘째는 9절 이하 14절 대조되는 기도, 바리새인과 세리, 셋째는 15절 이하 17절 어린아이를 환영하심, 그리고 넷째는 18절 이하 30절 부자 청년과 하나님의 나라, 다섯째는 31절 이하 34절 수난예고, 세 번째 수난예고입니다. 마지막 여섯째는 35절 이하 43절 시각장애인을 고치신 예수님. 첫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1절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가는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라고 정리해 줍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한 재판장과 과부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2절 이하 5절을 보시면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한 이야기는 허구일 수도 있겠지만 당시 주변에 있었던 실화에 근거한 것일 비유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를 기울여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한 번 더 요점을 짚어주십니다. 6절 이하 8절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불의한 재판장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물론 속으로 생각한 말입니다. 여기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불의한 재판장이 크게 생각한 것은 번거롭게 하는 데 대한 괴로움입니다. 그 과부의 사정이 아니었습니다. 과부의 사정에 무관심인 불의한 재판장도 그 정도로 생각하는데 택하신 자들의 사정에 관심이 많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택하신 자들을 위하실까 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의 관건입니다. 중요한 것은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너도 나도 가지는 각자의 사정과 형편이겠습니까? 택하신 자들이 밤낮 부르짖는 원한이 무엇이겠습니까? 원한이라 해서 이 또한 사사로운 원한이겠습니까? 본문의 말씀의 관건은 첫째 단락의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8절 하반절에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본문의 말씀을 읽고 너도 나도 각자의 형편과 사정을 아뢰면서 들어주실 때까지 귀찮게 할 정도로 기도하는 데 익숙해진 오늘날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소위 기도 좀 한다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어느 누구도 내가 드리고 있는 이 기도가 믿음에 합당한 것인지를 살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불의한 재판관은 과부의 형편과 사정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사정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 대한 그분의 관심은 현실을 넘어 영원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믿음이란 말을 들어주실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데 적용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내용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영원을 믿는 자로 기도에 임하여야 하겠습니다. 기도와 관련된 주님의 가르침은 여기서도 여전히 유효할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과 뜻과 나라가 우선 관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나라에 적합한 백성으로 살지 못하는 데 대한 원한이 속으로부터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